발달장애 성인의 복지서비스 이용 실태를 조사한 결과 고령 배제 현상이 심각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육십 세 이상의 발달장애인 백 명 중 여섯 명만이 복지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져 이에 대한 대책이 시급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최근 방송통신위원회가 장애인 방송 대상을 축소하고 목표 기한을 연장하는 등의 내용을 골자로 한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장애계는 이번 개정안이 장애인의 방송 시청권과 알 권리를 침해했다며 이를 철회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티비 뉴스입니다.
성인 발달장애인 복지서비스 이용 실태 조사 결과 발표가 있었습니다.
지역 불균형과 성인 발달장애인에 대한 제도가 매우 취약했다고 합니다. 정두리 기자입니다.
발달장애 성인이 복지 서비스를 이용하는 데서 고령 배제 현상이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지적장애인복지협회가 전국 마흔아홉 개 시군구 사백십칠 개 주간보호시설과 거주시설, 직업재활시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조사 지역의 발달장애 성인 삼만 사천칠백사십칠 명 중 이십팔 점 일 퍼센트인 구천칠백칠십구 명만이 복지 서비스를 한 가지 이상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령대별 이용을 살펴보면 십팔 세에서 이십구 세는 전체의 사십 점 팔 퍼센트가 복지 서비스를 받고 있는 반면 오십 세에서 오십구 세는 십사 점 일 퍼센트, 육십 세 이상은 오 점 구 퍼센트만이 복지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어 고령 배제 현상이 뚜렷했습니다.
사십 대 중반쯤 되면 사실상 모든 서비스에서 아웃되는 이런 경로를 밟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보면 이 고, 이게 이제 고령 배제 현상의 원리인데, 이 고령 배제 현상을 해결하는 방법은 저는 이제 첫 번째는 근본적으로 서비스 공급량의 확충이 대안이다. 이게 이제 첫 번째 방식, 방법이고요.
이러한 현상과 관련해 지난 십삼 일 열린 토론회에서는 특수교육과 서비스가 연계된 학령기가 지나면 발달장애 성인들은 개별적으로 서비스를 찾아다녀야 하고 노화가 중증 장애로 이어지면서 취약성은 더욱 가중된다는 데 주목했습니다. 이에 전문가들은 복지 서비스 공급 확충과 유형별 서비스 기관의 다양화를 강조했으며 나아가 개별적 욕구에 맞춘 서비스가 연계될 수 있도록 체계 마련이 촉구됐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정두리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가 얼마 전 장애인 방송고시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는데요.
방통위의 이번 입법 예고안 자체가 장애인의 방송 접근권에 중대한 문제를 발생시킬 수도 있다고 합니다. 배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방송통신위원회가 장애인 방송 서비스 목표 시점에 대한 장애인 방송고시를 개정하겠다고 밝힌 가운데 장애계는 이번 개정안이 장애인의 방송 시청권과 알 권리를 침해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장애인 방송 접근 서비스는 지난 이천십 년 개정 당시 장애인 방송 서비스 목표 시점을 중앙지상파의 경우 이천십삼 년 십이월로 지역지상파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까지 제공하도록 했지만 최근 방통위의 개정안은 이보다 각각 이 년 뒤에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한 것. 방송사업자 범위 또한 방송 매출액 백억 원 이상, 최근 삼 년간 연속해 영업이익이 발생한 사업자로 축소하도록 하고 있는데 장애계는 방송사업자 범위를 제한하지 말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런데 방통위는 세월을 세상을 거꾸로 가는 것처럼 장, 장애인의 방송에 대한 접근권을 축소하고 오히려 장애인의 방송에 대한 접근권을 접근을 포기하게 만드는 이러한 현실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장애인 정보 문화 누리는 지난 십삼 일 광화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장애인의 시청권을 무시하는 방통위의 행동을 묵과할 수 없다며 장애인 방송고시 개정을 즉시 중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복지TV 뉴스 배상훈입니다.
한국발달장애인 가족연구소는 발달장애인의 정보 접근권 확보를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작해왔는데요.
연구소가 프로그램에 대한 시사회와 함께 발달장애인 알 권리 선포식을 가졌습니다. 박고은 아나운서입니다.
하나, 발달장애인은 알 권리를 보장받도록 알기 쉬운 정보, 자막, 화면에서 그림, 선거 공보 등 등의 정당한 편의를 국가로부터 지원받을 권리가 있다.
장애인 차별금지법 제이십 조에 따르면 개인법인 공공기관이 장애인의 전자정보와 비전자정보 이용과 접근에 있어 장애를 이유로 차별 행위를 해선 안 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삼 일 발달장애인의 정보 접근권 확보를 위한 프로그램 시사회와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한국발달장애인 가족연구소는 지난 이천십 년부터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과 함께 발달장애인을 위한 알기 쉬운 자막방송 제작 사업을 펼쳐왔습니다. 이날 시사회를 가진 프로그램은 발달장애인 개개인은 본인이 경험한 만큼 이해를 한다는 연구에 따라 프로그램에 앞선 목차 설명과 어려운 낱말의 설명 자막과 내레이션 등을 추가했습니다. 특히 이번 프로그램 제작은 발달장애인 당사자가 함께 참여해 의견이 반영됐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한편 이날은 미국의 발달장애인의 정보 접근권을 위한 클라우드 컴퓨팅에 관한 발표도 이어져 국제적으로 어떤 활동이 펼쳐지고 있는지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 개발이 차별 없는 사회를 향한 당찬 발걸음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복지TV 뉴스 박고은입니다.
철도 노조 파업이 장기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전국 장애인 차별 철폐연대가 철도 파업을 지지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철도 민영화가 이뤄지면 교통약자에 대한 이동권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내용인데요. 김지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레일이 수서발 케이티엑스 자회사 설립을 발표하자 철도 노동자 팔천칠백여 명이 이번 발표는 민영화의 시작이라고 반발하며 지난 구일 파업을 시작했습니다. 코레일 이사회는 이날 수서발 케이티엑스 지분의 사십일 퍼센트를 확보하고 나머지 오십구 퍼센트는 정부, 공공기관, 지자체 등의 공공자본에 넘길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장애계 단체는 지난 십삼 일 파업을 지지하는 기자회견을 열고 인원 감축으로 인한 안정성 문제 등을 지적하며 민영화 반대를 외쳤습니다.
박근혜 정부는 교통약자들의 이동할 권리를 치명적으로 약화시킬 그런 철도 민영화 사업을 시작합니다. 이동할 권리는 정부가 책임져야 될 몫이지 재벌이 책임질 문제가 아닙니다.
더불어 장애계 단체는 이동해야 할 권리는 정부가 지켜야 할 책임으로 철도는 민영화의 대상이 아니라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현재 철도노조는 십사 일 기준으로 백구십사 인의 고소고발자와 칠천구백이십구 인의 직위해제자가 발생해 정부와 철도노조 간의 갈등이 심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복지TV 뉴스 김지현입니다.
교육부가 학생 안전지역 지정관리를 위한 시범사업을 내년 삼월부터 기초지방자치단체 네 곳에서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교육부는 학교 주변에서 학생들의 교통, 식품, 환경, 범죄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지정된 각종 보호구역을 학생 안전지역이라고 설명하고 오는 이십 일까지 시범사업에 참여를 희망하는 기관에 신청을 받는다고 말했습니다. 교육부는 농어촌, 중소도시, 대도시 주택가, 대도시 상업지역 등 지역 유형별로 구분해 기초단체 네 곳을 선정할 계획입니다. 보건복지부가 복지수급자 관리를 더욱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복지부는 감사원이 지난 상반기 복지 전달체계 감사에서 지적한 사안들을 개선해 팔월부터 추진해오고 있으며 복지수급자 관리를 강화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복지부는 사망자 관리를 위해 안전행정부와의 정보 연계 기능을 강화했고 국토부와의 전월세 거래 정보 시스템 등을 연계해 부정수급자 관리를 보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 주간의 사회복지계의 화제를 모아보는 시선플러스 시간입니다. 오늘도 위키프레스 정영진 편집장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어, 교육부가 이 부산 맹학교에 대한 특별감사를 했는데 조직적인 은폐 사실이 드러났다고요?
그렇습니다. 교육부가 지난달 사일부터 구일간 부산 맹학교와 부산시 교육청을 대상으로 특별감사를 진행을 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그 은폐 사실이 드러났고 이에 따라서 중징계를 처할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네.
어, 사건 은폐를 시도한 전 교장과 교감 그리고 교무기획부장, 보건교사, 부산시 교육청 어, 담당 장학관 또 장학사를 대상으로 해임 또는 파면에 해당하는 중징계를 내릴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는데 이 조사 결과 부산 맹학교는 그 자체 대책회의에서 가해 교사가 이 피해 학생에게 사과하는 선으로 이 사건을 마무리하는 것으로 어, 사건을 좀 축소 은폐하려고 했었고요. 또 교육청에는 축소 보고하는 등 아주 총체적인 좀 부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피해 학생에 대한 이 성희롱 고충 신고서를 작성하는 과정에 있어서도 이 비밀이 보장되는 개별 상담을 하지 않고 이 집단 상담을 아주 형식적으로 또 했던 점도 드러났습니다.
음.
또 가해 교사에 대한 조사 및 추가 피해 사실도 확인하지 않는 등 여러 가지 문제가 좀 발견이 됐는데 하여튼 이 책임자에 대한 확실한 처벌이 앞으로 또 다른 일들이 벌어지지 않게 하는 데 가장 첫 번째 단계일 것 같습니다.
음. 네. 뭐 교육부가 특별감사를 했는데 사건 초기부터 좀 이렇게 가이, 초기부터 이제 들어가서 이 해당 학교에 대한 것과 교육청에 대한 조사를 했으면 참 좋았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 민간 어린이집들이 국공립과 같은 제도로 운영되는 거에 대해서 좀 얘기가 나오고 있네요.
이 국공립 어린이집이 있고 민간에서 운영한 어린이집이 있죠.
네.
그런데 이 한국 민간 어린이집 연합회가 지난 십이일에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국공립 어린이집과 좀 지나치게 차별이 많다 이러면서 좀 경영이 어렵다 이런 이유로 기자회견을 좀 열었는데 그 내용을 좀 살펴보면, 그러니까 국공립 어린이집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여든다섯 명의 영유아를 만약에 데리고 있다 이런 이제 가정을 해볼 때는 국공립 어린이집 같은 경우는 삼천오백구십구만 오천 원 정도의 수입이 발생하는 데 반해서 민간 어린이집은 이천구백사십오만 구천 원.
네. 네.
그러니까 일 인당 드는 보육 비용을 어, 따져보면 어, 매월 한 일 인당 칠만 칠천 원 정도가 민간 어린이집이 더 적은 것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음. 네.
그렇게 본다면 민간 어린이집이 조금 더 운영이 힘들다 이런 것들은 뭐 우리가 충분히 예상은 할 수가 있을 텐데, 다만 이렇게 운영이 힘든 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어, 국가에서 좀 지원되는 돈들이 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또 회계를 굉장히 또 까다롭게 요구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지원을 받긴 받지만 너무나 좀 어, 민간 어린이집에 좀 힘들게 돼 있는 것 아니냐, 이제 이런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고요.
음. 네. 음.
때문에 어, 국공립 어린이집처럼 완전히 확실한 어, 지원을 좀 해주거나 아니면 좀 더 어, 회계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유도리를 좀 가질 수 있게 해달라 이런 요구를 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뭐 민간 어린이집에 대한 뭐 예를 들자면 지금 회계 규칙 같은 거를 국공립과 동일하게 한다라는 것 자체는 좀 사실 좀 어, 의문이 드는데, 그렇다면 뭐 영유아 보육법 개정안이 좀 들어있네요.
네. 네.
그게 어떤 내용입니까?
네.
네.
이게 이제 영유아 보육법 개정안 내년 이월 십사일부터 발효가 되는 것인데 이 내용을 좀 살펴보면 어, 과연 과, 과거에 그 특별활동에 대해서 좀 말들이 많았죠. 그러니까 특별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뭐 부모의 동의도 없이 그냥 일방적으로 통보하는 식의.
네.
그래서 이 특별활동을 하기 전에 부모의 동의를 반드시 좀 받아야 되고 특별활동을 하지 않더라도 대체교육이 반드시 보장된다. 이런 내용을 부모에게 알리는 것들 등이 이제 포함이 됐고요.
네.
또 오백 세대 이상 공동주택단지에는 좀 이 어린이집을, 국공립 어린이집을 우선 설치한다. 이런 내용들이 주요 어, 내용들인데 다만 이 민간 어린이집 측에서 주장하는 것들은 지금 현재 지나친 규제가 좀 많고 아, 지난 사 년간 그 표준 보육료가 어, 계속해서 동결됐기 때문에 경영이 좀 어렵다.
음.
그리고 평가 인증 제도가 좀 과도한 업무를 유발시키고 있다. 또 열악한 지원, 또 비현실적인 회계 규칙 이걸 좀 개정안에 담아달라. 이런 내용을 좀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좀 받아들여질지는 아직은 좀 더 어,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내년에 이제 이월 달에 지방선거가 있는데 또 이제 복지공약 자체가 무분별하게 또 나올 수 있는 여건이 되죠.
네. 있죠. 예.
그렇다면 결국은 이제 혼란 속에서 피해를 보는 거는 우리 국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다음 주에도 다양한 사회복지계 소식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후손에게 물려줄 아름다운 해양 환경 보존을 위한 캠페인이 전라남도 여수에서 펼쳐졌습니다. 박고은 아나운서입니다.
지난 십이일 해양환경보전의 필요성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기 위해 한국해양환경감시협의회 전남지부가 이천십삼 해양환경오염방지 캠페인 시민 걷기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걷기대회는 여수 국가산업단지 등 광양만에 입주한 많은 기업체에게 해양환경오염에 대한 심각성을 알리고 해양환경오염 방지에 더욱 적극적이고 체계적인 조치를 해줄 것을 촉구하기 위해 열렸습니다.
여수 시민들이 어, 어떤 환경에 그다음에 우리 우리가 후손에 물려줄 저 소중한 가치를 인식하기 위해서 이 캠페인 운동을 지금 펼치면서 앞으로도 계속 해양 청소라든지 그다음에 공단의 어떤 감시 역할이라든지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모여서 시민의식 운동 일환으로 이 캠페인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이번 캠페인을 통해 해양환경보전의 필요성과 정확한 인식을 갖고 제도적인 뒷받침이 지속적으로 이뤄져 해양환경오염에 대한 실태를 계속적으로 감시 감독하는 등 무한한 잠재적 가치를 지닌 해양을 보전하는 계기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복지티비 뉴스 박고은입니다. 사회 소외계층을 위한 방송 복지티비가 경상남도 도민들의 소식을 보다 자세히 전해드리게 됐습니다. 복지티비 경남방송이 개국했는데요. 이를 축하하는 음악회가 열렸습니다. 최덕수 기자입니다.
아름다운 하모니로 이웃과 산업 현장, 장애인과 다문화 가족, 소외계층에 십칠 년간 음악 봉사활동을 펼쳐온 경남 재즈 오케스트라 단원들은 복지티비 경남방송지사 개국과 함께하는 음악회로 저물어가는 십이월에 훈훈한 감동과 나눔 배려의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어, 저희 경남재즈 오케스트라는 십칠 년 전에 어, 십오 인조 악단으로 만들어져 지금은 이십일 인조 재즈 오케스트라로 발전한 그런 연주단체입니다. 학교 탐방이나 교도소, 그 다음에 장애인의 날 행사에 십 년째 계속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십여 년간 사회 봉사활동 행사에 적극 참여해 백오십여 회 음악 나눔 봉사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을 갖다가 복지티비를 통해 가지고 다른 곳에서도 볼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좋고 감사합니다.
복지방송은 각 경남 지방 지역으로 달려가서 소외된 이웃과 또한 장애인과 산업 현장에 신속하게 달려가서 따뜻한 복지 소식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나눔과 배려를 통해서 행복을 얻을 수 있다는 평범한 진리를 생각하면서 복지 현장을 찾아가 밝은 소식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릴 것입니다. 복지티비 뉴스 최덕수였습니다.
요즘 송년 모임 많이 하실 텐데요. 이 먹고 즐기는 연말 송년회가 아닌 마음을 나누는 시간을 보내고자 순천의 한 기업 직원들이 자원봉사에 나섰습니다. 정유림 기자입니다.
지난 십삼 일 순천시 맑은물관리센터 직원 육십여 명이 지역 내 홀로 사는 어르신과 소년소녀 가정 등 어려운 이웃을 방문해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기존에 먹고 즐기는 연말 송년회 대신 좀 더 의미 있는 송년 행사를 해보자는 직원들의 마음이 모인 겁니다. 이들은 회식비로 사용하려던 경비 전액과 십시일반 정성을 모아 환경정비, 겨울맞이 방풍공사 등을 하고 쌀과 장작, 이불 등의 생활용품을 전달했습니다.
앞으로 어려운 이웃과 함께하는 송년회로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가일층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런 문화가 더 정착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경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순천시 맑은물센터의 봉사활동을 통해 술잔 대신 마음을 나누는 연말 송년회 문화가 더욱 확산되는 계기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복지티비 뉴스 정유림입니다.
사회 소외계층의 인권보호를 위한 사회 공헌 활동을 펼치고 있는 재단법인 동천이 깊어가는 겨울날 제사 회 더불어 함께 자선음악회를 가졌습니다.
지난 십이일 열린 자선음악회에는 피아니스트 이하와 방송인 박마루, 카운터 테너 루이스 초이 등 예술인들의 재능 기부로 이뤄졌습니다. 이날 음악회에서는 기부금 모금도 이뤄진 한편 직원들이 매년 진행하고 있는 사랑의 저금통 모금액을 포함한 기부금 약 천삼백만 원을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강원도의 한 레저시설 사회봉사단이 연말연시를 맞아 폐광지역의 소외된 이웃을 찾아가는 산타로 변신했습니다. 지난 십이일 하이원 리조트 조리팀은 지적장애인을 위한 특수교육기관인 태백 미래학교를 찾아 아이들과 함께 케이크를 만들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이천십삼 하이원 산타데이 행사의 일환으로서 십이월 한 달간 총 이십 회에 걸친 지역 봉사활동 행사입니다. 이에 대해 최흥집 하이원 리조트 대표는 장기적이면서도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지원을 펼쳐 향토 기업으로서의 책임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여수 세계박람회 사후활용 성공을 위한 정책 토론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는 정부가 적극적으로 사후활용에 나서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여수엑스포 사후활용에 대한 정부의 소극적 태도에 국회와 지역민 등이 대안을 마련해보고자 열렸습니다. 이날 문해남 해양수산부 해양정책실장은 동북아 해양관광레저 특구 조성을 위해 건물 시설은 장기 임대하고 부지는 분할 매각하는 등 민간 참여 방식을 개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복지신문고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복지티비나 웰페어뉴스 홈페이지 또는 이메일로 많은 제보 바랍니다. 영하의 날씨가 계속되는 가운데 난방기나 전열기로 인한 화재 사고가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전원을 켜놓지 마시고 사용하지 않을 시에는 반드시 콘센트에서 코드를 뽑는 등의 생활을 습관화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복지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